이분 같은 경우에는 네, 초등학교 5학년 친구거든요. 초등학교 5학년인데 25,000원 FV 25만원 상당의 지금 FV를 가지고 저한테 스케줄을 맡겨줬는데 빠친코로 바꿔가지고 그 해달래. 펌핑도 다 했어 이 친구가. 이거 3개 사면 되잖아 개조야. 맞지? 만장 교환하고, 야 세미프로 일단 좀 8포 7포 좀 먹은 다음에 세미프로 노려볼게 한번. 트래핑을 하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그냥? 와, 야 확률 이거 다 30%씩 아니야? 야, 팩깡 좀 하고 갈까? 너무 안 되는데? 이거 뭔 팩 갈까? 500? 가자. 와 발롱! 아 지놀라다. 어? 오 크리프? 스네이더. 야 160억 160억 떴습니다. 야 괜찮네. 팩깡을 했어야 됐나? 아 팩깡을 했어야 돼. 그만. <laughs> 그래 건우야 귀엽네. 오케이. <laughs> 빠친코 할 땐 아무 말 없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여기에서 형이 좀 맛깔나게 뽑아줄게 건우야. 기대해. 알겠지? 야 이거 어떡해? 머리 발가 아니면 가슴 한 번 가? 이거 가슴 한 번 성공하면은 그거거든? 근데 내 생각에 머리 발 터질 것 같아. 머리 발 터질 것 같은 느낌 안 들어? 가슴? 님들 가슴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야 솔직히 오진 잘 붙잖아. 내가 좋아하는 거? 세미프로. 오! 세미프로 찍었다. 나이스. 이거 12% 받을게요. 12% 받고. 자 가보자. <laughs> 가보자 가보자. 야 고진 좀 노려볼까 이제 좀? 야 15% 어때? 15% 가봐? 야! 뭐야? 야 뭐임? 야 12% 12% 12% 왔어 님들. 이거 먹자고? 먹는다 vs 더 간다. 먹으라고? 아 이게 지금 이용권이 한 2만 장 남아있었으면은 좀 가보는 건데. 15 가자고 건우야? 아 야 미치겠네 진짜. 15 가자고? 야 솔직히 머리 발은 발에서 터질 것 같아 진짜로. 가슴으로 가자 가슴. 나 간다! 진짜. 어! 친! 야 뭔데 뭔데? 야 15% 왔다. 15% 왔다. 15% 왔어. 야 미쳤어 미쳤어. 야 15% 그냥 먹자. 이거 자꾸 욕심내면 큰일나. 기회 있으면 그거 하자. 15% 일단 먹고. 야 초등학생 계정이라고요 여러분. 초등학생이 현질 얼마나 한다고.
오케이. 나 여러분 그래 많이 먹었다 진짜. 인정? 진짜 많이 먹음. 우리 117개 먹었거든. 야, 15포 하나 먹었고 12포, 그 다음에 9포 몇 개냐? 하나, 두 개. 야, 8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아? 재물 갑니다. 어? 열린다고 이게? 아, 멕시코. 아, 재물이다. 재물이다 여러분. 오케이. 66억? 배율은 좋은데? 참가보상 하나만 까볼까 그냥? 재미삼아? 하나만 까보자. 오케이, 18억. 그 재물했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재물해보자. 오케이, 15억. 자, 올까기 갑니다. 여기서 정신 못 차리게 바로 그냥 클릭. 이러면 전광판 싹 열리고 나이스! 파운더스 아이콘 브라질 공미 아이콘? 브라질 공미 아이콘 여러분. 야, 소크라인 줄 알았어. 에바. 그렇게 비싸진 않아도 500억 하지 않나 직후? 열어볼게요. 오! 야, 야말 사진 순티피 750억이랑 직후 영진, 그 다음 에르난데스 3진, 히메네스. 야, 칸토나 떴다. 칸토나. 와, 칸토나 영진, 푸티 사진. 야, 나쁘지 않게 먹었는데? 진짜 형은 최고야. 형 없으면 난 없어. 진짜? 건호야? <laughs> 진짜 형 진짜 고마워. 야, 3천억 넘게 먹었는데? 3천억은 넘게 먹었지. 개 많이 먹었는데? 야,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소크라 했으면 개지려운데 진짜. 그쵸 여러분? 이게 낚시 개오짐. 우리 건호 게임 열심히 하고 다음에도 이런 스케줄 있으면 또 맡겨줘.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건호 열심히 해. 무려 4,000장. 이 빠친코하고 130 리디거 훔멜스 6진 도전합니다. 가보자구. 머리 이럴 줄 알았어. 머리 터질 것 같았어. 머리, 발. 이때 한 번 쉬어야 돼. 이럴 때 한 번 쉬어야 돼. 약간 진정 못했어. 산타가 내 생각 흥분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사람도 진짜 실제 트래핑 할 때 흥분하면은 내가 또 머리로 이 트래핑 할 것도 실패하잖아. 그래서 산타가 이제 머리에 트래핑 하면은 하고 이제 발로 내려올 때까지 시간을 줘야지. 발. 그치, 이렇게. 발로 쳤으면 이제쯤 가슴. 아, 이해 못했네 산타. 이 산타한테 좀 시간을 주자. 트래핑을 할 시간. 그래, 머리 했지? 그 다음 발 할 거야. 발. 발 놓치지 말아야 돼. 그래. 그 다음 뭐 할 거냐? 머리로 또 갈 거야. 머리로 또 갈 건데 이거 잘해야 돼. 너 삼각머리잖아. 터치 잘해야 돼. 그치, 그치. 그렇게. 자, 발이야. 다시 발로 갈 거야. 여기서 발로 갔는데 머리로 띄운 다음에 다시 머리로. 아이씨. 아, 바보 아니야 완전 진짜. 9포 갈 거야. 9포 한번 먹자. 8포 좀 먹었으니까 가슴 할 수 있잖아. 어? 이 빡대. 자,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막 엄청 최악은 아님. 9포 하나 먹었고 8포 3개 먹었고. 자, 가보자구. 별거 없잖아. 바로 간다.
아, 야, 씨. 야, 이게 왜 안 열려? 야, 이게 왜 안 열려? 오오오오 240억. 발일 사진. 야, 잠시만. 개 잘 먹었는데? 나쁘지 않게 먹었는데? 일단 1,000억은 넘게 먹었고. 그리고 우리 개주님이 맡겨주신 게 또 있습니다. 뭐냐? 바로 리디거 훔멜스. 이 친구 그리고 리디거 이렇게 가면 되고, 훔멜스가 이렇게. 아, 재물 갖다 가자. 오늘 뭔가 진화 폼 나쁘지 않거든요. 뭐 나의 그 피셜이지만 훔멜스 터지면 알겠습니다. 나이스. 가보자. 바로 가보자. 뜸들이지 말고 난 바로 가. 리디거부터 갈게요. 리디거. 햄버거 가면 오히려 더 안 붙음. 그리고 뜸들이면 더 안 붙음. 가자. 아! 바로 훔멜스 갈게요. 내가 대역 제인이다 진짜. 아니 이거 훔멜스 이거 바로 오진 갈게요. 아니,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 와, 아, 씨. 아, 잠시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 줄만 하지 않나 진짜? 한 번쯤? 아, 계정 죄송합니다. 네, 다음 계정 들어왔고 부포 이주 알겠습니다. 머리 발로 갈게. 나이스. 구포 먹었고. 산타 속이기 성공. 이게 근데 그게 있다. 뭔가 트래핑 할 때 아, 뭔가 이거 누르면 터질 것 같은데 하면 이게 터질 때가 많아. 근데 그러면서 왜 누르는 걸까? 머발로 간다? 진짜 갈 건데 이번에. 그리고 발 진짜 갈 건데. 나이스. 구포. 나 빠친코 왜 이렇게 잘하지? 나 너무 잘하는데 빠친코? 여러분? 봐봐. 봐봐! 구포 또 먹었어. <laughs> 나이스. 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좀 치는 듯? 나이스 구포. <laughs> 나 지금 개 잘 먹는데? 인정 여러분? 잘 먹지 않아요? 아, 구포 쉽네. 산타 속이기. 나는 머리발 갈 거야. 오케이. 나는 가슴 갈 거야. 아, 진짜 가슴 갈 거야. 나이스 구포. 구포! 뭐야 형 왜 이렇게 잘해요? 예, 숨겨왔던 걸 지금 뽐내고 있어. 그래, 구포 <laughs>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아, 하나만 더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먹었다. 이거잖아. <laughs> 여러분 안 그래? 야, 이거 끝났거든요. 일단 이거 보상 받아볼게요. 몇 개 먹었는지 봐야겠다. 구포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먹었어. 구포 7개 먹음 여러분. 4,000장으로. 나쁘지 않지 않아? 자, 까볼게요. 가자고. 열려 좀. 나이스. 미쳤다. 아씨, 뭐냐? 얼마예요, 만에? 만에 600억? 600억이야? 오, 야, 잠시만. 몇 억 먹은 거야? 야, 크라우치! 1400억, 1400억. 야, <laughs> 야, 미쳐. 야, 잠시만. 뭐야? <laughs> 아, 미쳤다. 여러분, 좋아요 누르시고 기운 받아가세요. 병지형도 나오고 만에 얼마 먹은 거야? 일단 3천억은 넘게 먹었잖아. 4천억? 와, 4천장으로 4천억? 몇 배야 그럼? 아, 미쳤다. 이 크라우치 팔리는지 봐야겠다. 와, 야, 근데 미쳤네 이거. 아, 나 깜짝 놀랐어. 야, 팔려, 팔려, 팔려. 야, 미쳤다. 상한이 팔려.
피터님 슈퍼챗 7,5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피터.
은유령 진짜 사랑해요. 저 오늘부터 율림 아들 할게요.
<laughs> 그래, 피터. 진짜 지리는 것 뽑았는데? 와, 야, 미쳤다. 와, 네, 축하하고, 네, 열심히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송 자주 오고 우리 카페 활동 열심히 해주고 감사해요.